안녕하세요. 원더풀카의 원더우먼입니다. 오늘 지금 제가 온 곳은요, 이천이십이 년 캠핑 피크닉 페어 썸머마켓에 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어, 좀 새로 나온 캠핑카들이 좀 많이 나오고 해서 저희가 좀 들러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새로 나온 것들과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Let's go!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지금 써밋 알브이고요. 써밋 알브이에서 제작 마스터 기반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이번에 나온 차량이요, 포리치 S라는 차량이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사 인 탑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두 명과 뒤에 두 명, 시트가 지금 되어 있죠. 이 시트는 변환이 되는 차량으로 요거를 시트를 조절해서 침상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요, 지금 좀 싱크대가 높게 설정이 되어 있죠. 인덕션 되어 있고요. 지금 냉장고가 좀 앞쪽에서 열게끔 지금 되어 있고요. 냉장고 수전으로 해서 여기서 싱크대가 지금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수납 공간, 수납 공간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뒤 그리고 오, 왼쪽으로 보시면 지금, 지금 보시면, 어, 왼쪽으로 보시면 지금 화장 세면, 지금 샤워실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저 세면대하고 샤워도 있고요. 여기는 이동식 변기를 갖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 베드는 없고요. 자, 좀 뒤쪽으로 보시면요, 고정 베드입니다. 고정 베드로 지금 성인이 두 분이서 지금 주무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밑쪽으로 보시면 이제 전자레인지가 <laughs> 요 밑에 숨어 있네요. 침대 밑으로 지금 전자레인지 숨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확인되고요. 이쪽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으로 지금 환기, 저기 맥스팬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메인 컨트롤이 지금 이쪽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조명장치, 전기장치, 인버터, 펌프 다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런 데는 수납들, 뒤쪽으로는 지금 수납 확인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텔 에어, 에어컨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가 뒤쪽에 있어요. 침대 쪽에.
보시면은 누워서 편안하게 티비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가 숨어있는 공간이 있는데 한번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제가 앞서 깨알 공간이 있다라고 뒤쪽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밑에 보시면요. 뒤쪽으로 수납 공간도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매트 같은 거 설치해 놓고 아이들이 여기 앉을 수도 있어요. 놀 수도 있는 공간, 지금 깨알 공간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쪽을 확 여니까 되게 개방감이 되게 좋죠. 자, 저는 지금 듀오탑 제작 업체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요거는 듀오탑에서 제작된 이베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베코 밴 차량으로 제작된 마스터 기반의 캠핑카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오시면요. 이거는 사 인 승차의 사 인 취침 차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의자, 의자를 펼쳐서 일 인이 잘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확장 베드로서 세 명이 잘 수 있게끔 확장 베드입니다. 세 명하고 한 명 해서 사 인 취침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요. 의자에 지금 매트 다 있기 때문에 뒤에 두 명 충분히 탈 수 있고요. 자, 앞으로 이제 티비가 저렇게 일 열 뒤쪽으로, 위쪽으로 해가지고 티비가 달려 있고요. 지금 테이블, 의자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 화장실 이쪽에 있네요. 자, 보실까요? 짜잔! 오! 고정 변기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 고정 변기 확인되고 있고요. 자, 위쪽에 지금 저 뚜껑을 여시면요. 저렇게 샤워 할 수 있는 샤워기가 나오게 됩니다. 약간 문 쪽으로 우드톤으로 해가지고 원목으로 해서 좀 인테리어에 좀 효과를 주신 것 같아요. 이쪽은 수납 공간으로 지금 되어 있고 위쪽도 지금 나무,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나무로 되어 있고 지금 침대 되게 푹신푹신해 보이고요. 저기 에어컨, 캐리어 에어컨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으로 맥스팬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창이 크게 크게 나 있어서 뭐 답답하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저 뒤쪽 이제 바닷가, 이쪽에서 바라보는 바닷가 상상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인 컨트롤 박스는 지금 주방 위쪽으로, 싱크대 위쪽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어요. 메인 거실, 주방, 침실, 욕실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육백 암페어 지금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하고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확장이라 이쪽으로 지금 베드를 치우면 이쪽 밑으로 이제 수납 공간하고 이런 곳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월드모빌이에요. 지금 마스터 밴 차량을 기반으로 만든 캠핑카를 지금 보러 나왔는데요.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익스페디션 모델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안에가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야, 여기 보시면요. 이거는 삼 인, 삼 인승 차입니다. 앞쪽에 두 분 타시고요. 요 차 이 호 지금 밑에 있는 의자가요, 시트로 변형이 되면서 여기 한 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테이블 지금 확인되시고요. 굉장히 쾌적해요. 환경 쾌적하고요. 지금 테이블 되고 요것도 지금 침, 침상으로 지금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요, 요거 테이블 요 밑쪽을 지금 일 인이 자, 일 인이 잘 수 있고 위에도 두 명이서 주무실 수 있는 베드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거를 이제 요렇게 침낭으로 밑으로 침대로 만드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요거 전자레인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다음 위쪽에는 테레어, 테레어 에어컨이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무드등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창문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쪽으로 맥스팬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고정 변기하고요. 지금 수납 공간하고 샤워할 수 있는 거 확인될 수, 확인되겠습니다. 자, 입구에 되어 있는 지금 주방 수전하고요. 밑으로 냉장고 확인되고 있고요. 저 요거는 위로 올리시면 조리대로 지금 확인, 조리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티비가 지금 이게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외부에서 어닝을 펼쳐놓고 식사를 하실 때에서도 밖에서 편안하시게 티비를 보실 수 있는 요 장점 아이입니다. 아이템. 이렇게 회전 각도가 조절이 가능하고요. 티비.